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정쭈입니다. 자, 일단 흥겨운 비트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 용구 탄생의 비밀 이 편으로 준비를 했어요. 정쭌과 바로 함께 시작하기를 통해서 let's go go. 자, 저번 영상에 이어서 정쭌이 에피소드 쓰리까지 깨놨는데, 아, 너무 재밌습니다 진짜. 아, 최고야 최고. 용구 탄생의 비밀. 어, 뭐야, 왜 자동 공격이 안되지? 응? 뭐죠? 아니 원래 자동 공격 하지 않았어? 어라? 아, 여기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자동 공격 바로 됐고요. 어, 저번 편에 이어서 일단 지금 골드가 지금 너무 많으니까 어, 치명타 공격력 좀 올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근데 치명타가 더 좋은가 아니면은 관통이 좋은가 잘 모르겠다. 아, 몰랑. 일단 해버려. 쭉쭉 올려 올려 올려. 잠깐만요, 치명타 max를 찍어버렸는데요. 오케이, 좋았어. 자, 관통 확률 가자. 아이고, 이건 뭐 돈이 엄청 빨리 없어지는구나. 자, 그럼 관통 공격력 가자. 내가 돈이 되게 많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막 엄청 많은 뭐 그 정도는 아니구나. 어, 적당히 많은 그런 느낌이었구나. 오케이, 확인. 자, 골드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님들. 골드가 줄어들어. 그렇지, 좋았어. 자, 제 공격력은 지금 대충 이십삼 점 정도가 뜨네요. 아, 정쭌 너무나도 강해졌다. 자, 그럼 맞짱 용구 맞짱 용구 맞짱에 도전해보세요. 여기 있네. 맞짱 용구 맞짱 덤벼라. 자, 누구랑 맞짱을 뜨게 될 건지. 어, 얘 뭔가 강해 보이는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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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또 사람이야? 에이아이야? 잘 모르겠는데 되게 약했구나. 나 좀 강한 줄 알았는데 개털려버렸어. 아, 야, 랭킹? 어, 일단 나의 랭킹 삼백오십삼 위. 어, 나 약하구나. 일 등이, 와, 뭐야, 코디 개간지나네. 이거 배틀그라운드 아니야? 배틀그라운드? 얼, 멋있구만. 자, 다이아 보상 받아주고 선물함을 눌러보세요. 선물함 뭐 왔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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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너무 thank you 감사합니다. 유물 뽑아보세요. 아, 유물 뽑기는 언제나 환영이지. 자, 일단은 좋은 게 나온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치명타 공격력 증가가 너무 좋지. 내가 개인적으로 치명타 공격력 증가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 지금 다이아가 어, 좀 많이 쌓인 것 같으니까 요걸로 뽑기 한 번 더 하고 가자. 영상 시작은 언제나 뽑기로 시작하는 게 제격 아니겠어? 어? 자, 이번에는 과연 좋은 무기가 나올지. 제발 무기 뽑기 제발. 아, 잠깐만, 느낌 안 좋아. 한번 갑옷 뽑기로 해보자 이번에는. 한번 그러면 이번에는 갑옷 뽑기로 가볼게요. 느낌이 별로 안 좋다. 자, 오십오 회 뽑기 가자. 좋은 거. 아이고, 안 나오냐? 안 나오. 오, 야.
오, 야.
더블 유니크 나왔어요. 자, 계속 계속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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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야, 왜 다 쓰레기만 나오는 거야? 표로만 번쩍 번쩍. 아, 지금 내가 갑옷 끼고 있는 게 어, 아, 더블 레어구나. 내가 지금 어디까지 얻었지? 이게 이게 더블 유니크가 최대인가? 오케이, 그러면 요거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장착하고 보스 도전. 오케이, 보스 도전. 오케이. 나와라 보스들아. 솔직히 너네 내 상대 안 되는 거 알지 않아? 어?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야, 어디까지 뚫고 갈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 내가 몇 스테이지인지 뭐 그런 건 안 나오나? 어? 뭐야? 오, 용? 뭐야, 되게 강하게 생겼는데? 그냥 건너뛰기. 하자! 죽어버려. 삼성구 획득에다가 오백 다이아? 달콤합니다. 그렇게 에피소드 사로 넘어가서 악행은 떨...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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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뭐야, 읽다가 사라졌어. 이런 그지 같은 게임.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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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근데 나 어느새 골드가 거의 천극 가까이가 되는데? 이거 강화 좀 또 하고 가야겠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공격력 강화 가자. 야, 골드가 근데 줄지를 않아. 나 이거 너무 귀찮아. 귀찮지만 할 거야. 오, 야, 골드 다 쓴다 다 쓴다. 그렇지. 이번엔 치명타 공격력 강화 빠세이. 자, 여러분들 이제 대충 어, 정쭌의 모든 스펙은 거의 한 레벨 삼천 정도가 되고요. 치명타 만렙에다가 관통 확률 거의 예, 칠백 정도 되고, 그리고 관통 공격력 거의 이천구백가량 어, 되네요. 이 말은 즉 너무나도 강력해진 정쭌, 바로 보스 도전하겠습니다. 오케이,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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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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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라. 오케이. 뭐야, 나 스테이지 육십사밖에 안 돼? 원래 나 너무 생각보다 많이 안 깼네. 이번엔 야 잠깐 잠깐 이번엔 골드가 아로 바뀌었는데? 아? 뭐야 저거. <laughs> 나 너무 골드 많은 거 아니야?
나랑
어? 근데 이제 슬슬 보스도 잘 안 죽네? 안 되겠다 이거. 음... 무기 뽑기를, 아니야 잠깐만, 나 무기 좋은 거 끼고 있지 않나 지금? 잠깐 무기 한번 볼까? 어... 참교육 방망이 더블 유니크인데, 아 나는 그래도 좀 더 좋은 걸 원하기 때문에 뽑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넌 못 지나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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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이게 바로 정쭌이다. 갑옷 뽑기 let's go go. 좋은 거 안 나온다. 아이 그지 같은 게임 진짜 안 나오냐? 유물을 합성해보세요. 유물이요? 유물 유물. 자, 유물 합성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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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유물 합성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지금 뭔가 마음에 드는 그런 유물은 안 보인다 아직. 특산 유물? 이거 뭐 좋은 건가? 근데 백팔십 단계 이상 클리어 해야지 좀 가능하다는데. 봉구스 밥버거 골드 획득량 고작 다섯 배요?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네. 여튼 보상 받고 시즌 미션 보상을 받아보세요. 어, 시즌 보상이요? 시즌 보상이 어딨죠? 아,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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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말 그림. 아, 이건가? 오케이, 좋았어. 보상 받고 보상 받고 보상 받고 보상 받고. 자, 보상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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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아, 뭐야, 미션을 달성하지 못했구나. 오케이, 확인.
자, 나는 근데 지금 좀 뭔가 다른 컨텐츠 좀 하고 싶은데? 맞짱? 여친 맞짱. 아, 이것도 스테이지 돌파해야 되는구나. 자, 그러면은 골드 좀 모였겠다. 요걸로 바로 기본 공격력부터 쭉 다시 올리고. 아, 나 이거 아, 강화하는 거 너무 귀찮은데 진짜. 대부분 보스들이 한방컷 나는 게 뭐 평타도 있기는 한데 치명타 공격력의 영향도 되게 클 것 같아. 그리고 요 치명타 공격력이랑 관통 공격력도 굉장히 어, 중요하다고 난 생각이 들어서 요거 두 개 먼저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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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순식간에 사천 레벨. 이번에는 관통 공격력. 아, 이런 그지 같은 게임. 모든 게 다 좋지만은 이거 좀 어? 한 번에 올릴 수 있는 그런 거 없냐? 만들어줘. 만들어달라고. 모든 골드를 다 쏟아붓는 그런 기능 좀 만들어줘. 야, 이것도 올려야 돼. 아, 나 미치겠다. 어, 그렇게 해서 여튼 구백이십오 레벨까지 올리고, 그래도 나 이제 방금 전에 강화를 겁나게 많이 해서 어, 좀 강해졌을 것 같은데? 보스 한번 돌아볼까? 와, 한방컷 좋았어. 한방컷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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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보스들 다 때려잡아 때려잡아. 와우, 용. 어? 뭐야 이거. 되게 깐지나는 용이네. 그냥 는 건너뛰기. 나와, 내 앞길을 막지마. 그냥 이 뭐, 뭔가 좀 흥겨운 비트 음악을 들으면서 아, 멍 때립시다. 이 게임 <laughs> 재미는 있는데 아, 어지럽네요. 뭔가 막 슈슈슈슈 하는 게 어지러워. 그치만 재밌어. 인정. 재밌는 건 인정해야지. 그죠 님들? 자, 여튼 다이아 보상 계속 쭉쭉 받아주고, 아, 요거 받는 것도 일인데? 그렇게 해서 일단은 삼천오백 다이아를 제가 모았고요. 요걸로 한번 뽑기에서 요 더블 유니크 요 등급을 뛰어넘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리플 유니크 한번 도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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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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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습니? 와, 말하자마자 미쳤고 공격력이 무려 일억 배나. 와, 너무 좋은데? 조금만 더 뽑아보자. 가자. 어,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여기까지만 할까? 여기까지? 어, 아니야. 조금만. 와우, 와우, 뭐야 뭐야 뭐, 뭐야. 아, 내가 무기 뽑기가 레벨 사가 돼가지고 좋은 게 겁나 많이 나오는데? 잠깐만, 사 등급이면은 최소가? 아, 알알 등급이구나. 어, 근데 트리플 유니크 등급 좀 일 퍼센트? 할만한데? 이걸 레전더리까지 노려볼 수 있을만한데? 아, 잠깐만, 한번 조금만 더 돌려보자. 가자. 레전더리 제발 나와줘. 나와. 아이, 그지 같은 게임. 자, 그러면은 제가 요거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착하고 골드 강화 쭉쭉 올려주고. 그렇지. 이거 무기를 강화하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 야, 보이십니까 님들? 무기 공격력도 되게 뻥튀기가 많이 되고 있어가지고 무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얻는 골드 대부분을 싹 다 무기에 투자를 할게요. 한 백 렙까지만 올리자. 오케이, 백 렙 가자.
오, 잠깐만 잠깐만, 무기 한번 살펴보자. 어, 이거 이거 뭐였더라? 이 총 이름이 엠 십육이었나? 어, 엠 십육을 들고 있는데, 아, 이제 총을 쏘는 게 아니라 총을 이제 잡고 적을 두들겨 패는 뭐 그런 건가? 어, 야, 너 군대 안 갔다 왔지 마. 자, 이번에는 그러면 좀 다른 컨텐츠 좀 볼게요. 상점. 어, 상점, 상점, 어? 뭐야 이거? 어, 어? 뭐지? 불이란 게 높은 거였나? 아, 몰라. 높은 거 아니구만. 자, 그리고 이거 뭐지? 어, 현질, 오케이. 현질 나 안해. 용림픽? 이건 뭐죠? 어, 뉴비팩 뽑기 등급 일? 뭐야 이거? 어, 들어갈 수가 없네. 까비. 패밀리? 아, 스테이지 돌파? 젠장. 일단 그러면은 계속 한번 보스 도전해서 백 스테이지까지만 가보고 싶은데 가능하려나? 내 스테이지 어디 있는데? 안 보이는데요? 아, 몰랑. 될 수 있을 만큼 많이 해. 야, 잠깐만, 이거 위험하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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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벗지 마라. 야, 진짜 검거돼야 돼 너는 임마. 근데 아, 내 한계는 여기까지인가? 아, 여기까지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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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역전승. 근데 진짜 이제 다음 보스는 못 깬다. 어, 다음 보스는 좀 에바하고, 어, 어, 짱겜뽀 마지막으로 좀 하고 갈까? 자, 짱겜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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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고 가고 싶은데 가위! 야이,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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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이 그지 같은 게임 안해. <laughs> 안해. 어? 다이아 사백 개? 잠깐만. 진짜 찐막으로 무기 뽑기 가자 가자 가자. 아, 제발 레전드 등급 나와주세요. 오, 야, 뭐야 이거? 엠 등급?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엠 등급 되게 좋은 거거든요. 자, 엠 등급 확인 한번 하고 갈게요. 자, 엠 등급이, 오, 야, 레전더리보다 좋은데 심지어 영 점 영팔 퍼센트 확률인데 내가 이걸 뚫어버렸어. 뭐야, 나 정체가 뭔데? 좋았어. 야, 공격력이 무려 십조 배? 뭐라? 이거 맞아요? 와, 잠깐 잠깐, 보스 좀 보자. 와, 보스 다 한 방인데? 야, 무기 하나 뽑았다고 이렇게 다 그냥 두들겨 패는 거는 좀, 와, 되게 놀라운데요, 님들? 이래서 무기 뽑기가 굉장히 중요하구만. 아, 그렇지. 가기 전에 이렇게 좀, 어, 보스 스테이지 좀 뚫고 가자고. 덤벼라, 덤벼라. 내 한계는 어디까지인가. 이제 슬슬 한방컷이 안 나네? 어? 야, 마지막 보스구만. 그러면 오늘은 요 보스까지만 이제 쓰러트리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건너뛰기 한 다음에 뚝배기로 깨버린 다음에 오성구 획득에다가 오백 다이아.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에피소드 육. 삶에는 두 가지 비극이 있다. 머시기. 아, 나 읽고 있었잖아. 아, 이런 망할 게임. 그래도 굉장히 재밌네요. 자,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용구 탄생의 비밀 이 편을 준비했는데 여전히 꿀잼, 너무나도 빅잼. 음, 너무 재밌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용구 탄생의 비밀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용구 탄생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하고 싶을 때마다 계속 할 예정이어가지고 그나마 재밌는 모바일 게임을 발견했네요. 아주 좋습니다. 자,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더더욱 꿀잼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가요.